아파데이 안녕하십니까. 재팔티비 김재팔입니다. 오늘 5차 항암을 이제 시작했어요. 지금 아까 병원 가갖고 한 7, 8시간 정도 주사 맞고 이거를 달고 여기 이제 키모포트에 이렇게 연결돼 갖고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약이 이제 약 100mg 정도 들어가요. 그래서 100ml 정도 들어가서 이제 컴퓨터가 이제 정확하게 이렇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24시간 이거를 계속 이렇게 <laughs> 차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그 옛날처럼 이렇게 팔에 맞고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보면 이게 좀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첫날은 어떠냐? 제가 지금 이제 5번째 받았으니까 1차, 2차, 3차, 4차까지 이렇게 다 받았잖아요. 근데 이제 공통점은 뭐냐면 첫날은 별 증상이 없어요. 첫날에 나온 증상이 뭐가 있냐면 찬 거 만지면 이거 다 갈라집니다. 이렇게 막 날카로운 거로 싹 긁는 것 같은 느낌이 나요. 그래서 뭐 액체류든 뭐든 찬 거 만지면 바로 막 전기 오르듯이 막 갈라져 갖고 못 만져요. 그래서 첫날은 그런 증상이 있고, 지금 이제 머리가 무겁고 속 미식거리는 거는 좀 덜해요. 지금 이제 아, 이제 시작되는구나 정도만 느끼는 거지 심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첫날은 쉽게 얘기하면 견딜만 하다, 첫날은. 그런데 이제 제가 기준은 아니니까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첫날부터 되게 심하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첫날에도 아무런 증상도 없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제 경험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큰 무리 없이 첫날은 항상 잘 지내왔다. 근데 이제 둘째 날 때 이제 조금 더 강도가 세지죠. 그 다음에 셋째 날 때 이걸 떼는 날, 이제 2일 반 동안 이틀하고 반나절 정도 이거 하고 이제 떼내거든요. 떼내면은 여기 있는 액체가 다 항암 액체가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약이 최고치를 찍는 거죠. 그래서 3일째, 4일째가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제가 날짜로 쪼개서 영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보시죠. Let's go! 피검사를 마쳤습니다. 5차 항암을 받기 위해서 지금 피검사를 마쳤어요. 내일부터 이제 항암 시작합니다. 5차 화이팅!
아빠데이. 짠짜잔. 자, 지금 이제 5차 항암 받으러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또 잘 받아야 될 텐데, 또 부작용이 또 얼마나 심할지 모르겠지만, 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트로피컬 스톰 영향을 약간 받아서 좀 우중충하긴 한데 어제도 날씨 그냥 괜찮았던 것 같아요. 비가 좀 와서 그렇지. 병원에 도착해서 항암 받는 거를 계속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데 이게 회 종류는 먹을 수가 없어서 그 좋아하는 스시도 못 먹고 먹을 수 있는 거를 먹어봐야 되겠는데 도시락을 하나 챙겨가야 되겠습니다. 이 병원 밥을 잘 못 먹어서 뭐를 먹을까, 어디를 볼까. 자, 이제 5차를 받으러 병원 안에 들어왔는데, 이제 체중 재고, 혈압 재고, 맥박 같은 거 잰 다음에 의사 선생님 오세요. 의사 선생님 왔는데 참 좋은 건 뭐냐면, 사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의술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좋잖아요. 좋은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의사 선생님하고 길게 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환자 수가 워낙에 많고 시간에 쫓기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그런데 여기는 거의 오면 한 20분 정도 얘기를 해요. 어떻냐, 어때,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 항암 받을 때 전후의 증상이 어떠냐, 어땠을 때는 반드시 응급실에 와야 한다, 내가 너한테 줄 약은 무슨 약인데 이 약은 어떤 작용을 하는 거다, 그래서 네가 어떤 증상이 나타날 때 이 약을 먹어야 된다고 정말 친절하게 알려주세요. 그래서 부작용에 대한 걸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내 증상을 보면 지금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먹는 거 잘 먹고, 이런 증상이 났을 때는 이렇게 하고 저런 증상이 났을 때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를 정말 오랫동안 편안하게 얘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사실은 환자분들이 많으시니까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조금 아쉽긴 해요. 사실 환자 입장에서는 선생님들한테 자세한 얘기를 많이 듣고 싶거든요. 사실 환자 입장에서는. 그런데 이제 한국은 사실은 그러진 못해요. 그럼 그것도 이해가 갑니다. 워낙에 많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만, 이제 사이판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외국분들이지만 정말 친절하게 아주 자세히 알려주는 것 같아요. 간호사분들도 마찬가지로 오면은 딱 할 것만 하고 가시는 게 아니라 <laughs> 농담도 하고 이것저것 물어보기도 하고 집 얘기도 하고 막 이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렇게 편하게 마음을 먹게 해주는 이런 것들도 치료의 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그 퍼센트가 좀 작더라도 치료에 좀 마음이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또 잘 받아봐야죠. 이제 1차가 6차까지거든요. 처음에 받는 게 6차까지 계획이 잡혀 있고, 아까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6차 끝나고 다음에 이제 마지막 6차를 받을 때 상의를 해서 몇 차를 더 받을지, 그만 받을지, 아니면 뭐 더 주시를 해야 되는지를 결정한다고 말씀을 해주시고 가셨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항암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chemotherapy 여기다 꼽아서 이 기기에서 이렇게 지금 수액을 맞고 있고요. 고용량 비타민제, 뭐 수액 등등해서 맞고, 이따가 제 생각에는 한 오후 정도 돼야지 이제 항암을 본격적으로 먹을 것 같아요. 제가 맞는 항암제 약은 폴팍스라는 약인데 부작용이 좀 강하죠. 예. 아주 그 항암제 약 중에 진상 중에 하나라고 그러는데 <laughs> 이번에도 잘 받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 이제 했는데, 지금 아침에 8시에 와서 2시간 반 지났는데 이제 시작을 하네요. 뭐 준비하고 그러는 게 조금 늦어지는 것 같아요. 오늘 아마 4, 5시까지 있으니까 병원에서 첫날 있는 날에는 한 8시간, 9시간 정도 병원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누워서 수액을 맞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점심 식사가 나왔는데 이게 병원에서 나온 겁니다. 비혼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를 미리 준비해서, 장어덮밥인데 미리 준비해서 하나 사갖고 왔어요. 감사히 먹겠습니다. 이제 항암을 시작합니다. 저 봉지에 방사능 표시죠.
Yeah, I already put all the numbers. Yeah. So this is 280684. Kim Jae-woo. Yeah. We're doing oxaliplatin 160 milligrams IV over 120 minutes. I have a volume of 580.
So 290 with?
With concurrent drip of leucovorin. Yeah. 750.
다른 약은 안 그런데 이 항암제는 맞을 때마다 간호사 두 분이 오셔서 더블 체크를 합니다.
IV 120, 300 ml.
생년월일, 이름, 또 약명, 또 몇 밀리리터인지 이런 것들을 더블 체크를 하고 반드시 하고 그리고 합니다. 이건 뭐 한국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항암이 시작됩니다.
99.6 ml total. 3 ml per 24 hours, that would equal to 2.2 cc per hour.
자, 이제 마지막 기기를 세팅하기 전에 간호사분들끼리 이제 정확하게 맞는지 이름하고 이런 걸 다 확인하고 이제 기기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LL2 lock level.
마지막 단계예요, 지금.
오늘은 평상시보다 조금 일찍 퇴원을 했습니다. 기계 달고 퇴원을 했는데 조금 부작용 증상이 조금 빨리 나타나는 것 같네요. 이게 몸에서 아마 딱 들어가면서 뇌가 기억을 하나 봐요. 손발이 벌써 막 찌리찌리하고 막 이런 게 벌써 오네요. 이 혀 있는 데가 좀 이렇게 좀 뻣뻣해지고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막 아프거나 그러진 않아요, 사실은. 근데 이제 워낙에 세포를 강하게 죽이는 약이다 보니까 이제 오늘 처음에 맞는 항암 받는 첫날은 괜찮아요. 그냥 그럭저럭 괜찮은데 이제 둘째 날 때 아우 이게 뭐 이래저래 이제 조금 오는구나 이렇게 느껴지고, 셋째 날 때 이제 주사기를 빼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제 경우에는 셋째 날 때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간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람마다 다르고 강도가 다른 이유가 아까도 간호사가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람 뭐 키, 몸무게 이런 거에 따라서 맞는 양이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항암을 잘 받는 사람이 있고 항암 효과가 또 없으신 분들도 있나 봐요. 그래서 부작용에 관련된 거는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제 경우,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일단 물 많이 먹고, 그다음에 의사 선생님께서 주신 약 잘 먹고 빠뜨리지 말고, 그 다음에 먹는 거 입맛 없더라도 입맛이 당연히 없거든요. 그냥 막 집어넣어야 됩니다. 일단 집어넣고 봐야 돼요. 땡기는 대로. 그렇게 하는 게 슬기로운 암을 극복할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집에 왔습니다. 기계를 이렇게 달고, 이런 기계를 병원에서 줘요. 그럼 이거를 달고 이게 몸에 이제 정확하게 컴퓨터로 정확하게 항암 액체를 몸 안에 집어넣어주는 기계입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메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혹시나 싶어서 궁금하신 분들 계실까봐 이건 설사약이에요. 설사약. 설사약이고, 요거는 구토 생길 때 구토 방지제입니다. 이게. 그리고 요거는 잘 때 덱사메타손인데 bedtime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면 이거는 아침에 하나씩 먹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내일서부터 3일 동안 3번만 먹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bedtime, 저녁에 잘 때 이렇게 먹는 거고요. 요거는 제가 이제 두통이 좀 많고 몸이 좀 안 좋고 그러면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원래 애드빌 PM, PM자 붙어 있는 거는 잠이 오는 성분이 좀 들어가 있죠. 원래는 그 코감기약 뭐 이런 성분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를 계속 먹었어요. 근데 이거를 먹으면 너무 습관적이 될까봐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했더니 요거를 멜라토닌 잘 아시죠? 멜라토닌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3mm 있고 5mm 있는데 저는 조금 그냥 5mm로 받아서 저녁에 자기 전에 1시간 전에 이렇게 먹으면 된다고 그러니까 요게 좀 좋대요. 부작용도 없고 자연적으로 만든 거라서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거를 먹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먹는 약이 이 정도쯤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귀찮아서 좀 안 먹고 막 이렇게 빠지면 안 돼서 되도록이면 잘 챙겨서 먹으려고 합니다. 이 약만큼 중요한 게 뭐냐? 이 물이에요, 물. 이거 지금 색깔이 좀 다르죠? 이거는 아마 이건 결명자고 이거는 보리차하고 뭐 섞어 놓은 거 그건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저는 이렇게 요게 1리터거든요. 요거를 항상 가방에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수시로 먹고 하루에 어쨌든 간에 무조건 2리터는 이상은 먹어요. 그러니까 요거 한 통하고 반 통, 저는 하여튼 2.5리터, 3리터는 무조건 물을 먹습니다. 근데 물 먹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악착같이 먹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laughs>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첫날 영상이었는데요. 첫날은 항암을 딱 시작하는 날부터 저는 다 먹어요, 다. 근데 안 먹는 건 딱 뭐냐? 설탕 많이 들어있는 거, 아이스크림 못 먹으면 당연히 빼고, 과자, 단 거, 설탕 들어있는 거, 뭐 이런 거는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하고요. 먹은 이제 꿀 종류 이런 거 좀 먹고, 그 다음에 먹는 건 그대로 다 먹습니다. 다 먹기 때문에 아마 특히 여자분들이나 비위가 약하신 분들이나 이러신 분들은 아마 이렇게 뭐 잡수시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저는 비위가 좀 있는 편이라서 사실은 여기도 혀도 이렇게 약간 마비가 오거든요. 그래서 맛을 잘 몰라요. 그런데 제가 2차 때 너무 고생을 해봐갖고 안 먹었더니 미식거리고 머리 아프고 막 복잡하니까 안 먹었거든요. 너무 힘든 거예요. 견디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무조건 잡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잊지 말으셔야 되는 게 물을 하루에 2.5리터에서 3리터는 꼭 드셔야 돼요. 무조건 틈 나면 드세요. 물도 안 땡깁니다. 솔직히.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그런데 물 많이 드시고 땡기는 거 그냥 다 드세요. 그냥 뭐 너무 단 거 이런 거 말고 뭐 드시고 싶은 거. 저는 사실 오늘 저녁에 뭐 했냐면 와이프가 샤브샤브 해줘서 샤브샤브 해서 먹었는데 땡기는 대로 막 드시면 됩니다. 고기를 드시고 싶으면 고기 드시는데 야채를 또 많이 잡수시면 돼요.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도 질병으로 고통받고 계시는 많은 환우분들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재팔티비도 화이팅! 자, 잘 견뎌내고 극복해 봅시다. 네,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도 또 역시 잘 극복해서 많은 분들에게 또 저한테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많은 분들한테 큰 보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1차 목표까지는 지금 한 번 남았어요. 이제 5차 지금 받고 있고 6차를 받아야 하는데, 오늘 선생님들하고 얘기하는 게 이제 6차 때는 같이 상의를 좀 해야 된다고 그래서 그 영상은 또 나중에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힘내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